아, 이 새끼. 지면은 여기까지 하고 이기면은 한 판 더 하겠습니다. 클리드, 클리드 또 있는데? 와, 야, 상대 룰러야. 아, 씨.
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멜 한번 상대 볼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멜이 얼마나 사귈라나? 이거. <laughs>
도망갈 길을
아니, 뭐야, 이거. 스킬 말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Q가 십 초거든요? Q가 십 초? 오케이. 와, 씨, 아, 개센데? 진짜로?
결국 죽을 걸 멀리 더 갔군.
어우, 야, 뭐야, 뭐야. 뭐가 막 날라와. 이거 스택 꺼지게 해야 되잖아. 저 스택 쌓이면 처형되는 거잖아. 아, 씨, 아, 뭐야, 이거 진짜. 아니, 얜 이길 각이 안 보이는데?
내가 이겼네.
<laughs> 아니, 씨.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마나를 달게 해야겠다, 마나를. 마나를 쓰게끔 해야겠구나. 이길라면. 마나를 쓰게끔 해야 돼. 이게 패시브 평타가 찬단 말이야. 예? 예? 아니. 어, 스택 찼다. 이거 스택 없애야 돼. 처형당해. 마나도 막 그렇게 딸리는 것 같지 않은데? 스킬 막 쓴 것 같은데, 이 사람. 오케이, 오케이. 개 힘든데, 근데, 진짜로? 아, 와, 이씨. 아니, 개, 개 힘들다, 얘. 이거는 안 되지.
퍼스트 블러드.
비디큐 하면 그냥 W로 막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씨.
내가 좀
아니, 이게, 이게 뭐시여. 어, nice, nice.
처치했습니다.
Top 잡았어요. 마나 다, 근데 얘가 마나가 빨리빨리 나는구나. 마나 없는 턴에 조금 그거 해야겠다.
깃발을 들고 와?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나쁘진 않네. 이러면 나쁘진 않아. 열매 먹고 왔네, 저 친구. 아씨, 뭐 캐릭터가 이, 이, 이 모양이야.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어, 기준이 뭐지? 아씨. <laughs> 반사하는 것도 개 같긴 하네. 뭐야, 멜. 야, 이게 킬각이었어? 거짓말하지 마. 아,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아우, 씨. 겁나게 거슬리구만.
난 혼자 다녀.
근데 생각보다 상대할만 하네. 시간 좀 지나니까. 아우, 뭐야, 얘는. 예? 이건 아니지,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캐릭이 뭐 이래?
저들의 묘비명을
야, 들어왔는데 맞아. 이게 지디큐 하면서 라인을 같이 긁어줘야 되거든. 그나마 근데 반사가, 아칼리는 반사되는 게 덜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여기 와드 지워주고. 이래서 자연스럽게 메이지 상대할 때 주도권이 넘어와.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지만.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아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처형당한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좋은 건 무기지.
아우, 야, 씨.
어, 안 되냐? 그래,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빼지, 나 빼지, 나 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둘 다 잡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해, 왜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이거는, 야, 어떻게 이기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실력으로는 못 이기겠.
아니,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와, 이게 안 당겨져? 아니, 야, 뭐야? 이건 뭐야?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아니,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이거 진짜 게임 이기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진짜 어렵네, 어려워.
패배.